원래 뇨롱을 먹으려고 하다가 5시간쯤 존버 탔을 때 뇨뇽을 먹혔어. 어, 이게 뭐야? 그래가지고 뇨롱을 먹혀서 개빡쳐서 뇨뇽이라도 잡는다 했는데 8시간 만에 뇨뇽 잡혔어. 응. 아주 먼 옛날 대붕괴 이후 선조들은 이곳에 정착하여 새로운 문명을 쌓아올렸다. 그들은 극부계의 땅에서 얻었던 연구를 거듭하여 새로운 기술을 만들어내었다. 그것은 마법도 성력도 아닌 지혜의 힘. 시간과 함께 쌓아올린 기술을 이용해 스스로의 영혼을 단련하고자 했다. 그것이야말로 이 힘의 본질이었다. 공설이는 아마 제가 그 템 레벨이 낮은 이유가 원래 어떤 직업을 했는데 그 직업이 마음에 안 든댔나? 너무 어렵다고. 내가 기억하기로는 건슬링어인가? 그랬을 거야. 그쵸? 너무 어려워서 바꾼 걸로 알아요. 그래서 템 레벨이 낮은 거지 오래 안 했던 애가 아니야. 근데 사실 나는 약간 다른데 나는 바드를 했다가 아 잠깐만 모코코!
새로운 죄악이 느껴지는구나.
아!
더 깊이 들어오거라.
저기 안에 분명히 있었을 건데 여기. 아, 나 미치겠네. 아, 나 미쳐버리겠네.
동굴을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이거 무기 15,000 골드에 샀어. 15,500 골드에 샀어요. 현금 6만원 정도 충전하고 샀던 걸로 기억해. 리트하라고? 리 할까? 아씨, 리 해봐라. 아, 근데 어차피 조금 나중에 이거 나 이거 스토리 다 밀면 팔로우 감사합니다. 모코코 원정대 만들어서 투수들 이끌고 하나하나 다 할 거야. 엉단 투수님, 공사님께 구독과 선물 빵야빵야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내랑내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이럴 줄 알았지. 공사님 구독과 축하해. 맞죠? 어? 어, 이게 여기 있네? 뭐야 이거? 지도자 타르가두스는 높은 산 아래에 위치한 어둠굴을 가리켰다. 우리는 저들을 이길 수 없다. 하지만 시간만은 우리와 함께하리니 우리의 지혜는 언제나 시간과 함께 있노라 이야기했다. 모두 그 말에 동의했다. 거대한 어둠골의 목구멍 아니라면 창공에서 추락하는 거대한 달의 파편들을 피할 수 있을 거라고 여겼다. 모두가 안도했다. 펴져가는 굉음과 폭발에서 살아있다는 안도감이었다. 하지만 수사 빌펠리가 비명을 질렀다. 우리는 갇혔어!
그들의 고함에 모두가 앞을 바라보았다. 뛰었다. 그리고 마침내 고개를 돌렸을 때 우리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암흑 속에 있었다. 우리는 고립되어 있던 것이었다. 뭐야? 여기 모코코 있는데 아니야? 나 어디로 가냐? 에? 와, 잠깐만, 나 뭔가 엄청난 데로 온 것 같은데? 아, 여기 길이 아니구나. 여기로 가는 거구나. 던전 분위기 되게 어둡죠? 모코코다! 내가 말했지? 모코코! 자, 모코코 하나 있네요. 아까 그럼 여기에서 가는 길이 없었나 보다. 여긴가 보다. 여기에서 이쪽으로 자연스럽게 합류하고 이쪽으로 다시 돌아가. 와우. 여긴 아, 그냥 이렇게 연결되는 거구나. 여러분, 이거 던전 돌면서 공략 안 보고 모코코 찾는 것도 되게 재밌어요. 물론 우리 고인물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저 같은 뉴비 입장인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아닌가? 나만 뉴비인 건 아니겠지? 아무튼 아, 또 발견해버렸죠? 뭔가가 있죠? 미쳐버려. 우후! 뉴비예요? 그쵸? 이거 찾을 때마다 이 짜릿함이 미치겠다니까? 그래서 이거 최대한 자기가 찾을 수 있을 때까지 찾고, 그 다음에 이제 나랑 나중에 원정대 가던지 아니면 따로 <gasps> 원정대를 가던지 해서. 뭐야, 박여롱! 박여롱 그녀는 신인가? 잠깐만. 나 거의 탐지견 아니냐, 이 정도면? 여기가 맞구나. 여기가 길이구나. 저는 제가 직접 찾는 거 좋아해요. <laughs> 오케이. 잡고. 오케이. M 눌러보라고? 7개 남았어. 이런데도 열심히 비비다 보면 또 비밀의 공간이라는 게 나와. 알겠니, 뉴비들아? <laughs> 막 이러고 고인물인 척. 비벼! 모코코! 오호! 아, 일기장이네.
구겨진 일기장, 업적 달성, 181일째. 대체 얼마 동안 나는 일기를 안 쓰고 있었던 거지? 신이시여 용서하소서. 하지만 나름 성과는 있었다. 잔디크 씨는 이를 이용해 불을 만들어냈다. 일단 버섯을 구워 먹을 수 있는 것부터가 엄청나게 큰 성과다. 이렇게 된 이상 이 안에서 살아가야 한다. 그게 어쩌면 우리의 운명일지도 모르겠지. 이번엔 조금 꼬박꼬박 일기를 써야겠다. 하루하루 할 일이 많아졌으니까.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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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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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아, 없네요. 방금 모코코 봤다고? 어디? 야, 씨, 왜 너만 봐? 잠깐만, 다시. 비벼. 비벼. 일기장인데, 이거? 저기요, 저기. 저기 있는데. 아, 개빡치네. 저기가 어딘데? <laughs> 잠만, 나 잘못 봤나? 야! <laughs> 저기 보인다고? 아, 진짜? 모르면 그냥 진행이나 하라고? 아, 열받네. 안 돼. 야, 여기 없지? 여기 없는 것 같아. 저거 진짜 구라인 것 같아. 이랬더니 알고 보니까 구라가 아니라면? 쿠쿠루 빙뽕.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볼리다! 볼리다면서 왜 앉아? 야, 지금 몇 시야? 12시 반? 어? 아! 어? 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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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차 끊겼네? 헐. 나 방송 집에서 안 하는데? 회사에서 하는데? 와, 미친 차 끊겼네? 돌았네? 택시 타야 되네? 와, 택시비 얼마나 나오냐? 19,000원 나오겠다. 야, 이씨. <laughs> 야, 왜 아무도 차 끊겼다고 얘기 안 했어?
붉은 달 앞에서
왜 나 차 끊겼다고 얘기 안 했어? 나 게임하느라 몰랐잖아. <laughs> 아, 미치겠네. 나 회사에서 하고 있거든. 아, 나 미치겠네. 아, 회사에서 게임하는 줄 몰랐다고? 아, 게임하는 개구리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까 누가 나한테 그러더라고. 아, 그만 좀 때려, 씨, 나 이거 움직이질 못하잖아. 움직여진다. 아!
너는 나를 화나게 했어.
너 이제 뒤졌다. 헬블레이드! 아, 왜냐면 내가 방송을 하면 텐션이 조금 높은 편이에요. 근데 집에서 하면 너무 시끄러우니까
제발
회사로 컴퓨터로 옮겨가지고 아빠 회사로 컴퓨터, 내 회사가 아니라 아빠 회사에다가 여기 또 있다. 컴퓨터 옮겨가지고 사람들 없을 때 방송해. 조사 대상, 대전사 넬라그 외에 5 전사. 안타깝게도 대상들은 모두 사망사태, 사인은 질식, 과다출혈, 압사. 헉! 하지만 이건 이상하다. 아무리 봐도 이건 서로가 서로를 죽인 것 같은 상처가 아닌가? 잔디크 씨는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만 마음에 걸린다. 이 도끼는 대체 뭐지? 서로가 서로를 죽였네. 아니야, 금수저 아니야. 되게 작은 회사야.
그래서 사람이 없지. 뭔 소리야? 내가 금수저면 방송을 하고 있겠냐? 쿠쿠루 삥뽕.
야, 여기 안에 왜 있을까? 여기 안에 왜 있을까? 열리기 때문이지. 어떻게 열지? 잠깐만. 왜 안 열려? 하! 야! 야! 8초, 8초 뒤에 다시 해본다. 얘 죽이면 나올 수도 있어. 나 끌어당겨. 이야! 나이스! 여기 모코코, 여기 잎사귀 있는 노래가 필요하다고? 숲의 레모네이트? 아! 아! 하... 나는 화가 나지 않는다. 나는 화가 나지 않는다. 아이씨, 나 왜 저거 없어! 아씨! 저 어디서 얻는 건데? 내실을 했었어야 됐다고? 스토리 밀기 바빴지. 야, 그러면 모코코 원정대 할 때 이거 숲의 레모네이트? 이거 얻어놓고 가야겠다. 그치? 여기, 모코코다!
기분 좋은 향기가 솔솔 피어난다.
일기. 이런 곳에 쪽지? 붉은 보석을 다루기 전에 알아야 할 것. 보석을 마주 바라보지 마십시오. 보석을 연구에 사용한 자는 다음날부터 이틀 동안 12시간의 취침을 해야 된다고? 연구실에서 절대 당신의 이름을 부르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이름을 부른다고 느껴진다면 즉시 그곳을 벗어나 연구자 책임자 잔디크가 지정한 지역으로 이동해야 합니다. 뭐야, 여기 이상한데? 연구실 내에서 흰 옷을 입은 사람이 말을 건다면 대답하지 말아야 합니다. 작업을 위해서 본 연구실에서는 흰 옷을 착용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13번 방으로 데려달라고 말하면 무시하고 지나가야 합니다. 본 연구실에서 13번 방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만약 대답한다면 13번 방 앞을 절대로 지나가선 안 됩니다. 보석과 이야기를 하고 있는 연구원을 발견한다면 즉시 외부에 연락해야 합니다. 보석과 이야기를 하는 연구원과는 대화를 해서는 안 됩니다. 뭐야, 개무서운데? 그니까 스토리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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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운데?
안녕하세요. 여기 울보 코찔찔이가 있다고 듣고 왔습니다.
아닌데요. 그런 사람 모르는데요. 저는 그런 사람 모르는데요.
얘네 한꺼번에 오게 하자.
울보 코찔찔이라니. 남자는 살면서 세 번만 웁니다. 즉시 벽.
난 남자 아니야. 살펴보기? 책의 내용을 확인한다고? 선택받아 살아남은 자들아, 고개를 들어 나를 보라. 이곳이 세상 제일의 낙원이니 내 이름은 타르가투스요, 너희를 구원할 자이다. 타르가투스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되 나를 따르라. 내가 너를 번영케 하리느냐 하시니 잔디크는 일말의 의심도 없이 정성으로 따르더라. 타르가투스께서 크게 슬퍼하며 이르기를 어찌 나만의 약속된 곳으로 떠나리요 하며 거처 밖을 가리키니 태반이 병에 걸려 죽어가고 있었는지라. 타르가투스가 붉은 신물을 들고 선언하기를 나를 따르는 자들아, 내가 너희를 야. 타르가투스가 그거네. 그 붉은 돌이 약간 뭔가 홀리고 막 이런 건가 본데? 이상한 거였네. 사이비야, 사이비. 사이비였어. 응. 어? 여기도 있네요. 아렌느에게 보내는 편지? 아렌느! 이건 비밀이니까 아무에게도 말하면 안 돼? 우리 아빠가 좀 이상해. 오늘 요즘 방에서 하루 종일 이상하게 생긴 빨간 돌멩이만 보고 있어. 말을 걸어도 대답도 없고 연구 때문이라고 하는데 조금 무서워. 네 생각은 어때? 답장 기다릴게. 이 여자애 죽었을 것 같은데? 여기 페이튼 스토리 다 밀고 나오는 던전.
나 오늘 집에 어떻게 가냐? 조졌다. 여기도 있네요. 아렌느에게 보내는 편지 또 있다. 아렌느, 기억해줘. 기뻐해줘. 우리 아빠가 연구실장이 되셨대. 어? 내일은 우리들의 지도자이신 타르가투스님과 식사도 하게 되었어. 아빠가 요즘 무척 기분이 좋으셔. 자신이 한 연구로 인해 이제 사람들이 죽을 걱정을 할 필요가 없대. 그러니까 우리 이제 영원히 친구할 수 있는 거야. 다녀오면 쪽지 남길게. 이거 이상한데? 많이 이상한데? 아니 이걸 도망가네? 저 여자애 아빠한테 막 잡아먹히고 이러진 않겠지? 스트라이크 웨이브? 안 돼! 어디가! 여기 헬블레이드. 머메이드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디코 확인 오케이. 이거 던전만 끝나고 봐도 될까요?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모코코. 몬스터님이 무빙이 괜찮다고? 쪽지 같은 거 계속 찾으니까 나도 더 찾고 싶다. 아, 이거 보니까 아까 숲의 메뉴니
네가 누구인지는 중요치 않아.
뭐?
내가 누구인지도 중요치 않지.
야, 뭐야! 이상해, 무서워!
죽어주면 될 뿐. 와라, 네 영혼을 거둬주마.
헉! 잔디크다! 잔디크 맛이 갔는데? 아, 공포! 야!
사라진다. 네 영혼이 나의 모든 것이. 안 돼.
어! 멀쩡한 사람이야! 악은 없애는 게 맞아. 어? 여기에 왜 갑자기 이게 있어? 아, 여기도 있구나. 변신하면 딜이 세요. 잠깐만. 여기 있다. 쪽지. 훼손되어 알아보기 힘든 쪽지? 땡땡땡의 편지. 나는 땡땡의 땡땡을 담당하는 연구실 실장인 땡땡이다. 우리는 땡땡땡에 의해서 왔다. 나는 그 악마의 내 땡을 스스로 바쳤다.
딸? 설마 딸을 바친 건 아니겠지? 아, 신이시여 저를 용서하지 마소서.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세계를 세웠다. 땡땡땡은 땡땡땡의 땡땡은 결코 영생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 그것은 아주 지독한 땡땡 마법의 매개체. 내 땡땡땡이 사라지고 있다. 이렇게 사라질 순 없어. 내 딸이 보고 싶... <gasps> 야, 딸을 바쳤나봐. 나를 용서하면 사랑한다. <gasps> 미쳤네. 진짜 돌았네. 헐. 어? 오, 박여름, 오이오이 뭐냐고, 또 찾냐고.
이거 이해 못했는데 뉴비가 알려주네.
아, 진짜? 못 죽고 넘어갔다고? 아. 여기 쪽지 있어요? 아, 딸한테 편지를 보내면 어떡해. 아까 내가 죽였던 잔디크네? 사랑하는 딸에게 귀여운 꼬마 아가씨, 10살이야? 10번째 생일을 축하한다. 우리 딸 요즘 많이 힘들지? 엄마와 동생이 많이 보고 싶을 텐데 울지 않고 씩씩하게 잘 버텨줘서 고마워. 엄마는 그분께 치료를 잘 받고 있단다. 걱정하지 않아도 돼. 우리 가족 모두 곧 만날 수 있을 거야. 하비카를 위해 아빠의 마음을 담은 작은 선물을 준비했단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구나. 새로운 친구가 생겼으니 예쁜 이름을 지어주지 않겠니? 하늘만큼 땅만큼 우리 딸을 사랑하는 아빠가 잔디크가. 엄마도 죽었겠네. 헐. 또 있다. 아렌느한테 보내는 편지, 딸 편지다. 아렌느, 한동안 쪽지를 보내지 못해서 미안해. 아빠가 너랑 이제 놀지 말라셔. 우리는 이제 계급이 다른 것 같대. 다 계급이라는 것이 다르대. 어른들이 모두 이상해지는 느낌이야. 나 내일 아빠 따라 붉은 달 신전으로 가. 거기서 간단한 시술을 받으면 난 이제 영원히 살게 될 거래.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아빠는 모두 자꾸 괜찮다고 하는데 미안해. 다시 쪽지 남길게. 야, 이거 완전 공포영화 아니에요? 6개 찾았어요. 와, 진짜 에반데? 헐. 그럼 아까 카이트로스? 걔 나오나? 여기 마지막 보스가? 이게 모코코 찾다가 쪽지까지 다 찾겠네?
근데 여기 쪽지 재밌다. 그리고 나 혼자 하면 좀 무서운데 투수가 같이 봐주니까 뭔가 같이 하는 것 같아서 막 그렇게 겁이 나진 않았는데 솔직히 쫄긴 했는데 막 엄청 심각하게 PTSD 올 정도는 아니야. 얘네 한꺼번에 모은 다음에 천천히 쪽지 찾자. 아, 나 이따가 혼자 택시 타고 어떻게 가. <laughs> 정신 나갈 것 같아. 여러분, 오늘 목요일인가요?
감히 죄인들을 풀어주다니 그대의 죄가 무겁다.
오늘 방송이요? 아마 빠르면 3시, 늦으면 6시? 3시부터 6시 사이에 킬 듯? 일 끝나는 거 보고 와야 돼. 헐, 여자애가 쪽지 보냈어! 아렌느, 오랜만에 쪽지를 보내. 잘 읽어주길 바래. 빨간 돌 기억나? 그걸 붉은 달의 파편이라고 부른대. 우리 아빠와 난 신전에서 지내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해. 도무지 질릴 새가 없다니까? 자꾸 찾아오는 너를 원망하진 않아. 어? 찾아온다고? 하지만 너 때문에 다른 애들이 나를 쳐다보는 거는 너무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우리 절교야. 아렌느 진심이야. 내 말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 추신, 난 걱정 마. 로바가 날 지켜줄 거야? 아, 빨리 도망쳐. 아! 소름 돋아! 야, 나 진짜 소름 돋아. 나 무서워! 와, 미친! 야, 잠깐만. 진짜 무서워. 아, 어떡해. 아, 야, 잠깐만, 잠깐만. 나 진짜 소름 끼쳤어, 진짜. 턱 밑에가. 와, 이거 뭐야. 왜 공포영화 하세요? 왜 여기다 공포영화 하세요? 저 그냥 게임하고 싶어요. 나 너무 무서워요. 아, 씨, 내가 모코코 찾겠다고 괜히 쪽지 다 뒤져가지고. 와. 모코코다. 아싸. 뭐야, 여기 사람이 있어. 야, 근데 진짜 소름 끼쳤어. 야, 무서운 드립 하지 마. 나 진짜 이따 혼자 가야 돼. 나 여기 회사라니까. 와, 진짜 무서워. 나 진짜 아까 맹세코 진짜 소름 끼쳤어. 와.
그니까 빨리 도망치라는 거잖아. 갇혀있는 고대인의 영혼. 어쩐지 아까 전에 나 이거 슈텔은 다 아니, 페이튼 다 밀었는데 나한테 여기에서 정말 지독한 악마의 도끼가 품어져 나온다고 나한테 가봐달라 그랬잖아. 여기에서 사람들이 엄청 많이 죽었나 본데? 아, 뭔가 퍼즐이 딱딱 맞춰지는 게 소름인데?
붉은 달이 내게 속삭인다.
그지?
그대가 저지른 추악한 죄악들.
와, 씨. 경비 있죠, 경비 있죠. 팔로우 감사합니다.
그대의 죄는 무엇인가?
오.
이곳에서 죄를 구하라. 그리고 어둠의 부활을 위한 제물이 되어라.
얘 이름이 뭐지? 타르카투스. 헐! 얘네! 왜 이런 괴물의 말을 믿었지? 각성기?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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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헐! 미친, 여기 철권 아닌데? 어딜 올라가, 어딜 올라가, 어딜 올라가. 오물 던지네? 아! 이게 뭐야? 헐, 여기 다른 사람이랑 오면 이거 살려주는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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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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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돼! 죽어! 오케이. 아! 잡았다.
우리는 알았다. 그때도 지금도 다만 혼돈으로 돌아갈 뿐.
그러게 사람의 형체네.
그림자는 다시 부활할 것이다.
그림자? 오! 어, 뭐야? 끝난 거야? 어, 이런 곳에 인형이? 찢겨진 인형? 아! 헐. 그 여자 애기 선물 받은 그 인형. 이거 하비카라는 사람의 인형이었을까? 여기 인형이 있어? 아! 헐! 말 인형이 있어! 와, 던전마다 스토리가 다 세세하게 있었나봐요. 나도 이렇게 거의 다 찾은 건 처음인데 이제 뭐 없는 것 같는데? 아, 어떻게 그 여자에 대한 그 뒷스토리는 없나? 재밌는데 너무 무서워. 하필 새벽이어가지고. 팔로우 감사합니다. 진짜 세로 드립 개무섭다. <laughs>